식사 시간도 아닌데 출출하신 날 있으시죠? 아무거나 먹었다가 혈당 오를까봐 걱정되시나요? 그렇다면 잠깐만 멈춰주세요. 혈당 걱정 없는 간단 간식 세 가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화면을 두 번 눌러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일. 사과 무가당 땅콩버터. 사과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해주고 땅콩버터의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오래 배부르게 만들어줍니다. 사과 조각에 땅콩버터를 살짝만 발라서 드셔보세요. 이. 오이스틱 플레인 요거트 딥. 오이는 구십오 퍼센트가 수분이라 칼로리가 거의 없고 혈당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무당 플레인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단백질도 보충되고 시원해서 여름에 딱이에요. 플레인 요거트 딥을 만드는 자세한 레시피는 댓글에 적어 놓을게요. 삼. 삶은 달걀 방울토마토. 삶은 달걀은 완전 단백질 식품으로 혈당을 안정시켜주고 방울토마토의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영양 균형을 맞춰줍니다. 간단하면서도 든든한 조합이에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려요. 구독하시면 다양한 건강 팁을 더 자주 받아보실 수 있어요.